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께서 내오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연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오늘은 여호수아 8장입니다. 여호수아 8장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용기 100배를 넘어 자만했던 이스라엘 민족이 이름대로 작은 성 아이성을 우리 한 10,000명만 올려보내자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1,000명입니까 10,000명입니까? 하여튼 전혀 그러니까 신경도 안 썼던 그런 그 성에 정복하러 보냈는데 이 난리가 난 거예요. 완전히 이제 막 사람이 죽고 그래서 도망쳐 나왔는데 사람들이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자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8장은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 이스라엘의 자만으로 말미암아 패배했던 그 상황을 아이성도 그대로 반복하고 있는. 야, 그러니까 이게 우리 인생의 어떤 인생사가 말입니다. 새옹지마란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에요. 우리 사람들이 그냥 지혜를 짜서 지어낸 말인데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 사이에서 하나님의 그 어떤 우리가 영적으로 좀 예민하게 보지 않으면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그 인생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들을 우리의 지혜로 풀어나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임기응변, 그 다음에 어떤 이 아주 잠시 그 잠깐의 그 어떤 대처 능력으로 충분히 해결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모습인 것 같아요. 지금 뭐 이 시대와 역사를 주관하는 사람들의 어떤 모습들도 실제로 마찬가지고요. 근데 가장 깊이 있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지혜를 덧입을 수밖에 없어요. 오늘도 우리가 그걸 보잖아요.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낙심하고 절망한 상황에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일으키셔서 다시 한 번 더 그렇게 도전케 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오늘의 말씀을, 오늘의 이 본문들을 보면서 여호수아와 하나님과의 그 첫 만남을 딱 떠오르게 하는 거예요. 나아가서 현재 그 마주한 상황이 결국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통하여서 걸어가는 여정의 일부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전의 양면인 거예요. 이게 동전이라면 여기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면 뒤집으면 여기에는 하나님의 소명이 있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잖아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받잖아요. 그러면 아, 말씀 맞네 하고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말 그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누워 있으면 나에게는 소명이 없는 거예요. 나에게는 소명이 없는 거예요. 약속은 받았는데 소명이 없으면 그게 무슨 의미입니까? 의미가 없는 거죠. 결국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주시는 가장 큰 이유는 다시 한 번 더 도전하라고 소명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삶의 걸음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순종하며 가는 거죠. 내 길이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그게 뭐 누구 뭐 다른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표현하는 것처럼 잘 될지 안 될지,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 사실은 우리는 가봐야 합니다. 지금 현재 앉아서 탁상공론으로 그것을 뭐 이렇게 정답을 찾아낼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런 하나님의 약속과 소명을 찾아내고 담아내는 인생의 걸음이었으면 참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고 우리 같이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8장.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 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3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에서 잤더라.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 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5,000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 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서 점령하고 곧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으로 끌어왔더라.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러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이매 그날에 엎드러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12,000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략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그가 또 아이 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질 때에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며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이의 처음에 이제 올라간 숫자는 3,000명이었습니다. 제가 기억을 잘 못했는데 지금 이제 저희들이 실버 남중직자 성경 읽기 모임이 지금 이 본문을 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새롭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설교를 이런 주제로 설교했는데 그 설교의 주제에 이제 그 유사성구나 같은 이 그 주제가 다뤄지는 거예요. 수요일, 금요일 이렇게 다 새벽기도 이렇게 다뤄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도전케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이 상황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이 사실 이게 이제 전투 준비를 하고 목숨을 걸고 나갔지 않습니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실제로 매주일 말씀과 찬양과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주시는 위로와 회복의 메시지는 다시 싸워야 한다는 출정 나팔 소리와도 같은 겁니다. 우리가 뭐 계속 지금 전쟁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 보잖아요. 기드온, 어제도 영적 전쟁 이럴 때 나팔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지도자에게 주어지는 권위이자 명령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나팔을 불 때 움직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어나라, 가라, 싸워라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팔 소리는 결국은 출정 소리입니다.
사실 우리가 뭐 말씀을 듣고 아, 말씀이 좋아 하면서 수첩에 적고 그렇게 좋은 말씀 들었다고 생각하고 심지어 다른 사람들에게 이 설교 좀 들어보라고 그렇게 추천해도 죄송합니다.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살아내야 합니다. 사실은 내가 그 들은 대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땅을 준다고 하셨으면 다시 달려들어야 돼요. 실패했어요. 실패의 원인을 파악해야 돼요. 이스라엘은 그랬잖아요. 여리고성 함락시키고 아이성 실패했어요. 사람들이 무려 사람들이 사실 하나도 안 죽어야 정상인데 오늘 여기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36명이 아이성을 치다가 죽은 거예요. 도망오고 사람들이 막 처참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막 백성들 사이에서 또다시 원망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시 달려들으라고 하잖아요. 원인은 아간의 범죄였어요. 가장 큰 원인은. 하지만 그 근처에 깔려있는 배경은 자만심이었어요. 헤이, 뭐 그 정도야. 우리가 이 정도 이겼는데 이 정도야. 근데 자기들이 이겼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사의 힘을, 군사가 어디 있습니까? 무기도 제대로 없는데. 근데 어떻게 이겼습니까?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자기들이 이겼다고 착각한 거예요. 지금 이 아이성 정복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도망가고 자기들이 이긴 것 같으니까 이 아이성 그 안에 그 왕이 아이고야 우리는 싸워서 이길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딱 오니까 매복한 줄도 모르고 막 전부 군사를 이끌고 전부 다 나오잖아요. 쫓아오나요. 그런데 매복에 있던 군사가 성 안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불을 피워서 올리니까 성을 정복했다는 표시가 들리니까 도망가던 이스라엘 군사도 딱 돌아서서 같이 서로 매복했던 군사들과 포위해서 아이 군대를 쳐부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이 아간의 범죄와 이스라엘의 패배를 생각하면 한심하다고 여길 수 있지만요, 적어도 여호수아와 이 이스라엘은 목숨을 걸고 재도전을 한 거잖아요. 우리의 삶도 저는 마찬가지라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항상 일상 내가 할 수 있는 근저 범위 내에서만 깨작깨작해서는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 아니, 하나님이 주신 소명의 길들을 걸어갈 수가 없어요. 인생의 성공 실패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어떻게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아멘 되었는가 점검되어진다면 저는 도전하는 인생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다시 일어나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그 싸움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거죠. 그래서 말씀을 힘있고 다시 싸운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배자의 삶을 능히 승리하는 걸음으로 오늘 하루 저녁에 주무실 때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셨구나 고백하며 감사하는 그런 한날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패배에 길들이지 않게 하시고 다시 일어납니다. 싸우겠습니다. 죄와 연약함과 불의와 싸우겠습니다. 상대의 약점도 자만심도 내 약점도 잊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의 삶을 드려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